반갑습니다. 경성닭입니다. 네, 일월 이십이일 오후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내일부터 <laughs> 설명절 시작인데요. 음, 벌써부터 어, 장거리 운전 네, 떠나시는 분들, 그리고 음식 장만하랴, 음, 그리고 또 손님 맞이하랴, 네, 바쁜 시간들 네, 보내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어, 그래도 네, 차분하게, 네, 그리고 안전하게 그렇게 또 연휴 준비하시기 바라고요. 어, 경성닭에서 준비한 아이들 네, 소개 영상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 아이, 요렇게 이십 다시 일 번 아이들은 네, 설백 마리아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들 설백 자구 커팅했는 아이들인데요. 어, 수형도 반듯하고요. 얼굴 안쪽에 보이는 색감이 깨끗하게 나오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아직까지 커팅했는지가, 음, 오랜 시간이 안, 음, 오래되지 않아서 지금, 음, 약간, 네, 보여드리면 약간 말라져 있는 상, 정도 상태고요. 아직까지 뿌리는 없는 상태입니다. 어, 첫 번째 아이가 이렇게 또 반듯한 얼굴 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색감 나오고 있는 아이고요. 그리고 네, 두 번째 요 아이도 이렇게 반듯한 얼굴 나오고 뒤쪽에 보여드리면 이렇게 아직까지 뿌리는 없는 상태인 아이입니다. 두 번째 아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 아이 요 아이인데요. 요 아이 이렇게 수형도 반듯하고 얼굴 안쪽에 색감 나오면서 뒤쪽에 보여드리면 이렇게 또 커팅 깔끔하게 되어 있고 뿌리 없는 상태인 아이입니다. 이렇게 어, 첫 번째 아이들로는 네, 설백 마리아 네, 자구 커팅 했는 아이들 네, 준비를 했고요. 요 아이들 지금 사이즈가 지금 네, 음, 첫 번째 아이 그리고 두 번째 아이가 지금 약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세 번째 아이가 이렇게 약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사이즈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요런 아이들, 음, 커팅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네, 뿌리 없는 상태고, 그리고 하지만 수형도 반듯하면서 깨끗한 색감 나오고 있는 설백 마리아 자구 아이들이었습니다. 이십 다시 일 번 설백 마리아 자구 아이들 가격 십팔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이십 다시 이 번 순수 마리아 아이입니다. 아, 요 아이는 커팅을 했는 윗머리 부분 아이인데요. 어, 마치 자구를 커팅했는 듯한 <laughs> 그런 느낌, 예, 드는 아이입니다. 얼굴 안쪽에 보이는 통통한 입장, 깔끔한 색발현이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어서 오늘 요 아이 한번, 어, 선택해 봤고요. 뒤쪽에 보여드리면 네, 이렇게 깔끔하게 커팅되어 있고 아직 뿌리는 없는 상태입니다. 요 아이 위쪽에서 보면 위쪽에서 보면 요 입장, 요 부분과 네, 요 부분에는 상처가 있다는 점 네, 확인시켜 드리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얼굴에서 요 아래쪽 요 입장 그리고 요 뒤쪽에 요 입장이 살짝 네, 틀어짐이 있어 보이는, 어, 수형들, 어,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인 얼굴에서 네, 수형적인 특징들 한번 또 확인시켜 드렸고요. 얼굴 안쪽에 보이는 요런 색감이나 네, 수형이 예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요 아이 지금 사이즈는 약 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이십 다시 이 번 순수 마리아 가격 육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이십 다시 삼 번 천만이 <laughs> 군생 아이들입니다. 네, 이제는 뽀글뽀글 나오는 수준을 <laughs> 넘어서서 어느 정도 수형이나 색감이 보이는 얼굴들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보면 네, 하나이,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여섯 이렇게 육두 얼굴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대략적인 얼굴은 육두 정도 얼굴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얼굴들 사이즈는 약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비슷하면서 잎장으로 수형이 반듯하고요. 잎장으로 이렇게 금속성이 묻어나는 잎장들 가지고 있는 천만이 군생 아이들입니다. 또 요 아이 <laughs> 또 구입을 하셔가지고 번식을 하시면 천만이는 더 이상 구매를 안 하셔도 될 정도로 <laughs> 이렇게 많이 자구들을 달고 있고요. 잎장마다, 네, 군생 아이들이 잎장마다 이렇게 금속성, 네, 잎장들이 표현되는 잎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육두 얼굴 보여주고 있는 천만이 군생이고요. 전체적인 사이즈가 지금 약 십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이십 다시 삼 번 천만이 군생 가격 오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네 번째 아이는 네, 마리아 복륜금 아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십 다시 사 번 마리아 복륜금 아이고요. 속 잎장에 보이는 이런 색감이 네, 예쁘게 나오고 있어서 오늘 이 아이 한번 선택해봤습니다. 위쪽에서 보면, 어, 수형도 반듯하고요. 깔끔한 색감 나오고 있으면서 아래쪽에 층수가 좋아서 커팅 가능한 층수도 보여주고 있고요. 깨끗하게 색감과 잎성 만들어지고 있는 네, 마리아 복륜금 아이입니다. 어, 요 아이 뿌리 네, 잘 나오고 있고요. 네, 사이즈는 지금 약 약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 다시 사 번 마리아 복륜금 아이고요. 요 아이 얼굴 안쪽에 이런 색감 정도 네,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립니다. 마리아 복륜금 가격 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십 다시 오 번 푸르미르 아이입니다. 네, 널찍한 잎장 가지면서 깨끗한 색감과 이렇게 깔끔한 네, 수형 만들어가고 있는 푸르미르 아이고요. 요 아이는 전체적인 잎장과 얼굴 안쪽에 이런 색감이 상당히 깨끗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음, 전체적인 수형도 반듯하고요. 잎장으로 보이는 이런 잎성, 속 얼굴 안쪽에 보이는 색감이 상당히 또, 어, 예쁘게 성장하고 있는 푸르미르 아이고요. 요 아이는 한번 또 전체적인 밸런스가 좋아서 네, 대품으로 키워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얼굴 그리고 아래쪽에 이런 색감이나 수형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뿌리, 어, 뿌리 굉장히 튼튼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사이즈는 약 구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이십 다시 오 번 푸르미르 가격 십팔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수형과 색감이 <laughs> 너무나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 다시 육 번 모나코금 아이입니다. 어, 속 얼굴 안쪽에 이런 잎장들이 겹쳐져 보이면서, 어, 마치 꽃송이 같은 아, 그런 느낌 보여주고 있는 아이고요. 어, 수형도 반듯하면서 깔끔하게 색발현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면 요 잎장이 일 층, 그 다음에 이 층, 삼 층 이렇게 층수 나타나고 있고요. 잎장으로 색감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돌면서 예쁜 얼굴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이 아이 뿌리 네, 튼튼하게 나오고 있고요. 네, 지금 위쪽 얼굴에서 사이즈는 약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 다시 육 번 네, 모나코금 가격 삼만 오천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이십 다시 칠 번 핑크 마리아 아이입니다. 네, 핑크 마리아만의 특징인 요런 잎장에 보이는 핑크빛도 보이는 요런 색감이 잘 표현되고 있는 아이고요. 음, 핑크 마리아 아이들 중에서도 조금씩 틀어지는 경향이 있는 아이, 아이들이 있는데 요 아이도 요런 부분, 왼쪽으로 살짝 요런 부분에는 틀어짐이 있는 수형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얼굴에서 속 잎장에 보이는 요런 색감, 그리고 옆쪽에서 보이는 요런 수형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아이 사이즈는 위쪽에서 보면 요 얼굴이 지금 사이즈는 약 사 점 오 센티미터 이상 나오고 있지만, 어, 사이즈 비례해서는 이렇게 층수 높게 나오고 있고요. 어, 뿌리는, 어, 뿌리는 네, 튼튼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얼굴 수형, 그리고 잎장으로 보이는 요런 색감, 그리고 아래쪽에 이런 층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뿌리는 네, 튼튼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 다시 칠 번 핑크 마리아 아이고요. 요 아이 가격 칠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십 다시 팔 번 몰게인입니다. 네, 큼지막한 사이즈 보여주고 있는 몰게인 아이고요. 얼굴 안쪽에 보면 두툼한 잎장, 그리고 잎장으로 보이는 이런 색감이 너무나 예쁘게 나오고 있는 아이입니다. 깨끗한 색감과 내 수형 만들어져 가고 있는 몰게인 아이고요. 이 아이는 아래쪽에 보면 지금 자구가 <laughs> 자구가 하나, 네, 둘, 그리고 이렇게 세 개나 나오고, 나오고 있습니다. 세 아이나 품고 있는 몰게인 아이고요. 혹시 잠깐만요. 네, 뒤쪽에는, 아, 뒤쪽에는 자구가 안 보이네요. 이렇게, 음, 전체적인 수형도 반듯하고 얼굴 안쪽에 보이는 두툼한 잎장, 그리고 색감도 예쁘게 나오면서 자구를 네, 세 아이나 품고 있는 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층수도 좋고요. 네, 뿌리 상당히 높게, 아, 뿌리도 튼튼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 여덟 번째 아이로는 네, 몰게인 소개시켜 드렸고요. 네, 요 아이 지금 네, 사이즈는 약 십일 센티미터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 다시 팔 번 네, 몰게인 가격 오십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얼굴 안쪽에 보이는 이런 수형과 색감이 너무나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자구를 아, 세 아이나 품고 있습니다. 이십 다시 구 번 미국 벨금 아이입니다. 네, 큼지막한 사이즈 보여주고 있는 미국 벨금 아이고요. 전체적인 얼굴도 이렇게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벨금만의 이렇게 두터운 잎장, 그리고 튼튼해 보이는 이런 잎성 잘 표현되고 있는 아이고요. 음, 특히 미국 벨금 아이들이 손톱에 이런 빨갛게 물든 색감이 너무나 매력적으로 보이는 아이들인데, 이 아이도 손톱 끝에 빨갛게 물들면서 예쁜 색감 보여주고 있습니다. 깨끗하게 잎성과 색감 보여주면서 네, 옆쪽에서 보이는 수형도 반듯하고요. 아래쪽에 보면 요 잎장이 일 층, 이 층, 삼 층 가지면서 충분히 커팅 가능한 층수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옆쪽에서 보이는 네, 수형도 반듯하고요.
이 아이는 또 한번 또 대품으로 키워보시면 상당히 또 멋스럽게 성장해 갈 것으로 보이는 아이입니다. 요 아래쪽에 요 부분에 작게 상처가 있네요. 요 점 체크해 드리고요. 전체적인 얼굴에 보이는 이런 수형과 색감이 너무나 멋스럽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사이즈도 상당히 좋은 아이인데요. 지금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 다시 구 번 미국 벨금 가격 삼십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이십 다시 십 번 블랙탑 아이입니다. 네, 블랙탑 오늘 마지막 아이로 준비를 했고요. 어, 위쪽에서 보면 마치, <laughs> 마치 무지 같다는 생각 들 정도로 약간 초록초록한 느낌의 색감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반듯한 얼굴 보여주고 있고요. 어, 하지만 또 아래쪽에 보면 블랙탑만의 특징인 요런 또, 음, 이중성이라 그래야 될까요? 위쪽에는 초록초록, 아래쪽은 약, 약간의 밝은 톤의 색감 가지면서, 어, 블랙탑만의 요런 수형적인 색감 특징 잘 표현되고 있는 아이입니다. 음, 아래쪽에 보면 요 입장 아래쪽 여기가 일 층이고요. 이 층, 삼 층 가지면서 네, 커팅 가능한 층수 나타나고 있고요. 전체적인 입장에는 네, 큰 상처가 없이 깨끗하게 입성 표현되고 있습니다. 네, 뿌리 튼튼하게 나오고 있고요. 블랙탑만의 갖는 요런, 어, 수형과 특징 잘 뿜어내고 있는 블랙탑 아이입니다. 네, 요 아이 위쪽에서 사이즈 보면 약 팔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아, 뿌리 튼튼하게 나오고 있고요. 이십 다시 십 번 블랙탑 가격 사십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